놀랐잖아. 왜 그래? 문은 왜 닫아?
친구. <laughs> 우리가 언제부터 친구였지?
어, 어, 어?
나한테 왜 그랬냐? 너 이럴 거면 나한테 왜 그랬냐고.
어, 뭐야? 다들 어디 간 거?
도은호 찾으러 간 것 같아.
아, 지루해 죽겠다. 문은 도대체 언제 열린다냐?
왜 그래?
응?
왜 그래?
기다리라며. 사귈 마음이 생길 때까지 기다려달라며.
어? 내가 그랬나?
넌 내가 그냥 스토커로 보이지?
아니야. 언제 말했는지가 잘 생각이 안 나서.
내가 스토커야? 스토커냐고! 사귀자고 할 땐 언제고 스토커 취급이야!
내가 언제?
네가 애들한테 말하지 말아달래서 난 변태 스토커 소리 듣고 다닌다고!
그치만 나 한 번도 너 스토커라고 내 입으로 말한 적 없어.
내가 모를 줄 알지? 너 황재승이랑 다시 만나려고 하는 거.
그런 거 아니야. 오늘 여기 와서 만난 건데 무슨 소리야.
그래? 그럼 내가 착각을 했나 보네. 그럼 우리 언제부터 만날까?
어? 어...
아, 이제 고딩이라 공부에 전념 안 됐나? 그래, 알았어. 황재승을 사귀든 돈으로 사귀든 맘대로 해. 스토커는 꺼져줄 테니 실컷 만나.
박희진.
실컷 만나라고? 그건 내가 안 되겠는데? 아이씨, 한참 찾았네. 야, 스토커, 여기 숨어서 뭐하냐?
꺼져.
야, 문 네가 잠갔지? 그리고 너는 모임 문자도 안 받았다며? 그럼 여긴 왜 온 거야? 네가 문자 보내서 우리 부른 거야? 아, 하긴 오마리가 오는데 스토커가 당연히...
꺼지라고 했다.
어, 울었냐? 나 한 가지만 물어보려고. 황재승, 오마리 다시 사귄다는 거 정말이야?
도은호 없어? 아, 2층에 계속 있으려고 해서 우리만 내려왔어.
근데 박희진은 어디 갔어?
몰라, 아까부터 없는데. 황재승은?
아까 잔다고 하지 않았나?
근데 박희진, 어떻게 하지? 박희진 안 보일 때 결정하는 게 낫지 않아?
글쎄. 못 알아들어? 너랑 나랑 손을 잡자고.
무슨 헛소리야. 내가 네 손을 왜 잡어?
네가 지금 오마리의 정신이 팔려서 상황의 심각성을 잘 모르나 본데. 지금 감상에 젖어서 울 때가 아니라고.
울긴 누가 울었다고!
애들이 지금 다 너 의심하고 있어. 도대체 문은 왜 잠근 거냐?
문을 누가 잠갔다는 거야? 증거 있어?
하긴 네가 문을 왜 잠갔는지가 중요한 게 아니지. 지금 애들이 너를 안 믿는다는 게 중요한 사실이야.
그래서 언제부터 이렇게 스토커 자식한테 관심이 많아졌나? 애들이 날 의심하든 네가 뭔 상관인데? 미안. 그만 만나자.
오마리 때문이지. 오마리가 나랑 헤어지라고 하냐?
나 걔 좋아해. 미안해.
오마리가 너 좋아하는 것 같지? 걔 너 안 좋아해. 남의 거 뺏고 싶어서 그냥 환장한 거라고!
뭐 그래도 환장했든 아니든 넌 상관없잖아.
뭐라고? 그게 지금 나한테 할 소리야?
어쨌든 난 말했다. 헤어지자고.
두고 봐. 나한테서 뺏고 나면 너한테 관심이나 가질 것 같니? 내가 널 쉴드 쳐주겠다고.
필요 없어.
좋아. 네가 문을 안 잠근 거 내가 믿어줄게. 그리고 애들도 다 너 의심하지 않게 내가 설득해준다고.
그러니까 네가 왜...
아까 화장실에서 오마리하고 얘기하는 거 다 들었어. 나랑 황재승 사귈 때 오마리가 끼어들어서 황재승을 뺏어갔지. 그래놓고는 정작 황재승하고 제대로 사귀지도 않았는걸? <laughs> 왠 줄 알아? 걘 그냥 자기 인기 확인하는 게 취미야. 너도 희생양 중에 한 명이니 잘 알겠지만. 뭐 둘이 다시 사귀든 말든 이제는 관심도 없지만 나만 엿먹을 순 없는 거 아니야? 나 열받게 만든 대가는 치러야지. 네 의견도 나랑 비슷할 것 같은데?
아까 장미정이 세 번째로 왔다고 했지?
갑자기 그건 왜?
그때 계단 옆에서 장미정이 봤다는 남자 황재승이야.